그녀는 한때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로 불렸다. 완벽한 비율, 차가운 시선, 아이돌의 정점. 그러나 나나의 몸에는 어느 순간부터 지울 수 없는 흔적들이 새겨지기 시작했다. 카메라는 그것을 놓치지 않았다. 무대 위에서도, 화보 속에서도, 그리고 일상 사진에서도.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다. 왜 그녀는 이렇게까지 변하려 했을까? AFTERSCHOOL의 나나는 늘 강한 이미지의 상징이었다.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 쉽게 다가갈 수 없는 분위기. 하지만 그 강함 뒤에는 아무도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았던 선택의 연속이 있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어느 순간부터 논란과 오해, 그리고 불편한 시선을 동반했다. 타투. 몸에 새겨진 문양들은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었다. 그것은 나나가 스스로에게 남긴 기록처럼 보였고, 동시에 대중이 가장 이해하지 못한 신호였다. 아이돌에게 요구되는 이미지와 한 개인이 선택한 표현 사이의 충돌. 그 경계에서 나나는 조용히 선을 넘었다. 이후 그녀는 아이돌의 틀에서 점점 멀어졌고 배우로서의 행보를 이어갔다. 그러나 질문은 사라지지 않았다. 왜 나나는 이렇게까지 해야 했을까? 그녀는 무엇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었던 걸까? 이 영상은 파격이라는 단어로 쉽게 정리되어 왔던 나나의 선택을 다시 바라본다. 논란이 아니라 신호로, 스캔들이 아니라 고백으로. 그리고 그 몸에 새겨진 흔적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었는지 K스타미스터리의 시선으로 조용히 따라간다. 당신이 알고 있던 나나는 정말 그녀의 전부였을까?
나나는 천구백구십일 년 충청북도 청주에서 태어났다. 어린 시절부터 또렷한 이목구비와 남다른 체형은 주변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겼다. 그러나 그녀의 성장 과정은 늘 주목과는 거리가 있었다. 조용했고 말수가 적었으며 스스로를 강하게 드러내기보다는 관찰하는 쪽에 가까운 성격이었다고 전해진다. 훗날 그녀가 선택한 방식의 표현들은 어쩌면 이 내면의 성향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른다. 대중이 처음 나나를 인식한 것은 AFTERSCHOOL 합류 이후였다. 그룹은 강렬한 퍼포먼스와 성숙한 콘셉트로 주목받았고 나나는 그 중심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했다. 긴 팔다리, 압도적인 비율, 그리고 차가운 분위기. 그녀는 단숨에 완성형 아이돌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이어진 해외 매체의 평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이라는 타이틀은 그녀를 글로벌 아이콘의 반열로 올려놓았다.
그러나 이 찬사는 동시에 또 다른 기준을 만들어냈다. 완벽해야 한다는 기대, 변하지 말아야 한다는 암묵적인 요구. 나나는 어느 순간부터 이미지의 소유자가 아니라 이미지에 소유된 존재가 되어 있었다. 무대 위에서의 강인함은 하나의 역할이 되었고 그 역할은 점점 그녀의 선택을 제한했다. 아이돌 활동이 안정기에 접어들 무렵 나나는 새로운 길을 모색하기 시작했다. 연기라는 선택은 자연스러워 보였지만 그 과정은 결코 단순하지 않았다. 아이돌 출신 배우에 대한 선입견, 외모에 가려진 연기력 논쟁, 그리고 늘 따라붙던 비교. 그녀는 조심스럽게 그러나 분명한 방향성을 가지고 작품을 선택해 나갔다. 드라마와 영화 속에서 보여준 나나는 이전과는 다른 온도의 인물이었다. 이 변화의 과정에서 대중은 또 다른 변화를 발견하게 된다. 바로 그녀의 몸에 새겨진 타투였다. 처음에는 작은 문양처럼 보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수는 늘어났고 노출되는 장면도 잦아졌다. 사람들은 즉각 반응했다. 아이돌에게 어울리지 않는다. 왜 굳이 저런 선택을 했느냐는 질문들이 쏟아졌다. 타투는 곧 그녀를 설명하는 키워드가 되었고 논란의 중심에 놓였다. 하지만 이 논란은 단순한 스타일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것은 아이돌이라는 정형화된 이미지와 한 개인의 자기 표현이 정면으로 충돌한 순간이었다. 나나는 그 충돌을 피하지 않았다. 설명하지 않았고 변명하지도 않았다. 그 침묵은 곧 더 많은 해석을 낳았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질문이 등장한다. 나나는 왜 이렇게까지 자신을 드러내려 했을까? 그녀는 무엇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했을까? 그리고 그 선택은 과연 즉흥적인 파격이었을까? 아니면 오래 준비된 결단이었을까? 이 영상은 바로 그 질문이 시작된 지점에서 이야기를 이어간다. 완벽한 아이돌의 이미지 뒤에 가려졌던 나나의 내면, 그리고 그녀가 선택한 표현의 방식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배경을 천천히 들여다본다. 겉으로 보이는 변화 뒤에는 언제나 설명되지 않은 이유가 존재한다. 그리고 나나의 이야기는 이제 그 이유에 가까워지고 있다.
AFTERSCHOOL 활동이 안정기에 접어들 무렵 나나는 이미 완성된 아이돌로 불리고 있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흔들림이 없었고 카메라는 늘 그녀를 중심으로 움직였다. 하지만 그 완성이라는 말은 동시에 멈춤을 의미하기도 했다. 더 나아갈 공간이 보이지 않는 자리. 나나는 그 지점에서 처음으로 방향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연기자로의 전향은 탈출구처럼 보였지만 현실은 또 다른 시험이었다. 아이돌 출신이라는 꼬리표는 쉽게 떨어지지 않았고 어떤 역할을 맡아도 편견은 외모에서 시작해 외모로 끝나곤 했다. 그녀는 이를 부정하지 않았다. 대신 더 많은 시간을 촬영장에 머물렀고 말보다 장면으로 증명하려 했다. 이 시기 나나의 태도는 점점 조용해졌고 인터뷰에서도 자신의 내면을 드러내는 말은 줄어들었다.
그러던 중 그녀의 몸에 새겨진 타투들이 하나둘 공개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작은 변화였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 수와 크기는 늘어났고 노출 또한 자연스러워졌다. 대중의 반응은 빠르고 날카로웠다. 아이돌 이미지와 어울리지 않는다는 비판, 왜 굳이 그런 선택을 했느냐는 질문이 반복되었다. 일부는 이를 파격이라 불렀고 일부는 일탈이라고 규정했다. 이 과정에서 흥미로운 점은 나나의 태도였다. 그녀는 해명하지 않았다. 이유를 설명하지도 않았고 비판에 맞서지도 않았다. 오히려 이전보다 더 차분해졌고 선택을 되돌리지 않았다. 그 침묵은 대중에게 또 다른 불안을 남겼다. 왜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가? 무엇을 말하지 않고 있는가? 시간이 흐르며 나나는 아이돌의 영역에서 점점 멀어졌다. 음악 활동보다 연기에 집중했고 선택하는 작품들도 이전보다 무거워졌다. 그 과정에서 그녀의 이미지는 서서히 바뀌었다. 더 이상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이라는 수식어는 중심에 있지 않았다. 대신 설명되지 않는 분위기와 거리감이 그녀를 둘러쌌다. 이 시기 나나는 늘 경계에 서 있었다. 아이돌과 배우, 대중의 기대와 개인의 선택, 이미지와 실제 사이의 경계. 그 경계에서 그녀는 어느 쪽도 완전히 선택하지 않았다. 대신 자신의 방식으로 균형을 유지하려 했다. 타투는 그 균형의 한 축처럼 보였다. 감추지 않되 설명하지 않는 방식, 드러내되 해석은 남겨두는 태도. 그러나 이 선택은 쉬운 길이 아니었다. 일부 팬들은 실망을 표현했고 일부 대중은 이해를 거부했다. 나나는 그 모든 반응을 묵묵히 받아들였다. 그녀의 활동은 이어졌지만 말은 더 적어졌다. 이 시기 그녀를 가까이에서 지켜본 관계자들은 공통된 이야기를 남긴다. 그녀는 점점 더 자신에게 솔직해지고 있었다. 이 여정은 상승과 하강이 명확히 구분되는 전형적인 서사가 아니었다. 대신 서서히 이동하는 과정에 가까웠다. 중심에서 가장자리로, 소음 속에서 침묵으로. 나나는 스스로를 재정의하고 있었다. 그 과정은 외부에서 볼 때 혼란스러웠고 그래서 더 많은 오해를 낳았다. 이제 그 오해의 중심에 있는 선택들을 마주해야 할 시간이다. 타투는 왜 계속 늘어났는가? 그녀는 무엇을 기록하려 했는가? 그리고 그 기록은 과연 누구를 향한 것이었는가?
나나를 둘러싼 가장 큰 오해는 이것이었다. 사람들은 그녀의 타투를 반항이라고 불렀고 이미지 파괴를 위한 계산된 선택이라고 해석했다. 그러나 실제로 그 변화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다. 그것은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오히려 보여주기 않기 위해 선택한 방식에 가까웠다. 아이돌이라는 이름은 언제나 명확한 기준을 동반한다. 깨끗함, 통제, 그리고 설명 가능한 이미지. 나나는 그 기준 안에서 오래 머물렀다. 완벽한 비율과 강한 컨셉트는 그녀를 보호했지만 동시에 감정을 숨기게 만들었다. 웃어야 할 순간, 강해야 할 장면, 흔들리지 말아야 할 태도. 그 모든 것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내부에 쌓여갔다.
타투가 늘어나기 시작한 시점은 그녀가 아이돌의 중심에서 조금씩 벗어나던 때와 겹친다. 공식적으로 설명된 적은 없지만 주변에서는 그 변화를 두고 나나가 자신을 기록하기 시작한 순간이라고 말한다. 감정은 말로 남기지 않았고 대신 몸에 새겼다. 지워질 수 없는 방식으로, 그러나 해명할 필요 없는 형태로. 이 선택은 즉각적인 반응을 불러왔다. 일부 매체는 그녀의 변화를 충격이라는 단어로 포장했고 온라인에서는 왜 아이돌이 저런 선택을 하느냐는 비난이 이어졌다. 그러나 그 어떤 질문에도 나나는 답하지 않았다. 침묵은 더 큰 미스터리를 만들었고 그 미스터리는 점점 그녀의 이름과 함께 움직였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논란을 확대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인터뷰에서도 타투에 대한 질문은 피해갔고 설명을 요구받아도 웃음으로 넘겼다. 그것은 회피처럼 보였지만 동시에 분명한 선긋기였다. 말하지 않겠다는 선택, 이해받지 않아도 괜찮다는 태도. 이 시기 나나는 배우로서 더 무거운 캐릭터를 선택하기 시작했다. 밝고 가벼운 역할보다는 상처와 복잡한 감정을 가진 인물들. 마치 화면 속에서만큼은 자신의 내면을 허락하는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그 연기는 이전보다 더 날것에 가까웠다. 꾸며진 강함이 아니라 버텨낸 흔적이 담긴 감정. 대중은 여전히 묻는다. 왜 굳이 타투였을까? 왜 그 많은 시선과 비난을 감수했을까? 그러나 K스타미스터리는 다른 질문을 던진다. 왜 우리는 그녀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렇게 불편해했을까? 왜 모든 변화에는 설명이 필요하다고 믿었을까? 나나의 선택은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한 방식이었다. 이미지가 먼저였던 삶에서 감정이 뒤로 밀려났던 시간들. 그녀는 그 순서를 바꾸고 싶었던 것이다. 비록 그 과정이 오해와 논란을 불러왔을지라도. 이제 이 선택은 하나의 패턴처럼 보인다. 설명하지 않는다. 그러나 되돌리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다. 그 태도는 단순한 고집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방식이었다. 그리고 그 방식은 아이돌이라는 틀 밖에서만 가능했다. 이 지점에서 나나의 이야기는 더 이상 파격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정체성에 대한 질문이며 대중의 시선과 개인의 경계에 대한 기록이다. 그리고 그 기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 그 모든 선택을 지나온 나나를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그 질문이 마지막 이야기로 이어진다.
K스타 미스터리의 시선에서 나나의 이야기는 단순한 파격 아이돌의 기록이 아니다. 그것은 한 인물이 오랫동안 요구받아온 이미지에서 벗어나기 위해 선택한 조용하지만 분명한 방향 전환의 서사다. 대중은 종종 변화의 결과만 바라본다. 타투, 분위기, 말수의 감소. 그러나 그 이전에 무엇이 쌓였는지는 거의 묻지 않는다.
나나는 늘 강한 이미지로 소비되었다. 완벽한 비율, 차가운 표정, 흔들림 없는 태도. 그 강함은 그녀의 무기였지만 동시에 허락된 유일한 모습이기도 했다. K스타 미스터리는 이 지점에서 질문한다. 강해야만 하는 사람에게 약해질 선택지는 과연 존재했을까? 그리고 그 선택지가 없다면 사람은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지켜야 할까? 그녀의 타투는 많은 이들에게 가장 쉬운 해석의 대상이 되었다. 반항, 일탈, 계산된 이미지 변화. 하지만 그 해석들에는 공통점이 있다. 모두 보는 사람의 기준에서 출발한다는 점이다. 나나의 기준은 그와 달랐을 가능성은 없을까? 말하지 않고 남긴 흔적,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기록. K스타 미스터리는 타투를 결과가 아니라 과정으로 본다. 오랜 시간 말하지 못했던 감정이 선택한 형태일지도 모른다. 흥미로운 것은 나나가 논란을 이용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대부분의 연예인이라면 주목을 극대화할 수 있는 순간에도 그녀는 침묵을 유지했다. 인터뷰에서도 선을 넘지 않았고 해명을 요구받아도 방향을 틀지 않았다. 이것은 계산된 전략이라기보다 자신이 지킬 선을 명확히 아는 태도에 가깝다. 설명하지 않겠다는 선택은 때로는 가장 단단한 의사표현이 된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그녀의 연기 행보다. 나나는 점점 더 복잡하고 어두운 감정을 가진 인물들을 선택했다. 밝은 이미지로 환원될 수 없는 역할들. 이는 아이돌 시절의 자신과 거리를 두는 동시에 개인으로서의 감정을 허락하는 과정처럼 보인다. 화면 속에서만큼은 그녀는 더 이상 강할 필요가 없었다. K스타 미스터리는 이 모든 흐름을 하나의 질문으로 묶는다. 나나는 변한 것일까 아니면 드러난 것일까? 그리고 우리는 왜 그 드러남을 불편해했을까? 그녀의 선택은 호불호를 낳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다. 나나는 대중의 기대에 맞추기보다 자신이 견딜 수 있는 방향을 택했다. 그 방향이 조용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오해가 쌓였다. 하지만 미스터리는 언제나 말해지지 않은 부분에서 시작된다. K스타 미스터리는 이 이야기를 정답으로 닫지 않는다. 대신 의문을 남긴다. 나나의 타투는 끝이 아니라 시작일지도 모른다. 아이돌 이후, 배우 이후, 이미지 이후의 삶. 그녀는 지금도 그 다음 단계를 걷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그 과정은 아직 모두 드러나지 않았다.
나나의 이야기를 따라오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더 이상 타투를 보지 않게 된다. 대신 그 뒤에 놓인 시간과 침묵, 그리고 설명되지 않은 선택들을 바라보게 된다. 그녀의 몸에 새겨진 흔적들은 단순한 변화의 상징이 아니라 말하지 않았던 시간들이 남긴 그림자처럼 느껴진다. 아이돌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나나는 늘 강해야 했다. 흔들리지 않아야 했고 이해받지 못하더라도 미소를 유지해야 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은 언젠가 질문하게 된다. 지금의 나는 정말 나인가? 나나는 그 질문에 소리 없이 응답했다. 설명 대신 선택으로.
해명 대신 거리로. 그녀의 침묵은 세상과 단절하려는 몸짓이 아니었다. 오히려 자신과 다시 연결되기 위한 과정에 가까웠다. 보여주기 위해 살았던 시간에서 느끼기 위해 살아가려는 시간으로의 이동. 그 변화는 화려하지 않았고 그래서 더 오랫동안 오해받았다. 사람들은 여전히 묻는다. 왜 그렇게까지 해야 했을까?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 하지만 어쩌면 그 질문들에는 답이 필요 없을지도 모른다. 어떤 선택들은 이해되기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그저 견디기 위해, 살아남기 위해 선택되는 순간들이 있다. 나나의 선택도 그중 하나였을 가능성은 없을까? 지금의 나나는 여전히 카메라 앞에 서 있지만 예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존재한다. 더 이상 완벽한 이미지의 상징이 아니라 균열을 가진 한 사람으로. 그리고 그 균열은 그녀를 약하게 만들지 않았다. 오히려 더 실제적인 존재로 남게 했다. 세상에는 끝까지 설명되지 않는 이야기들이 있다. 그리고 나나의 이야기도 그중 하나일 것이다. 우리는 그 모든 이유를 알 수 없고 알 필요도 없을지 모른다. 다만 분명한 것은 그녀가 선택한 침묵이 단순한 파격이나 일탈이 아니었다는 사실이다. 그것은 한 사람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 남긴 조용한 흔적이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 흔적 중 일부를 보았을 뿐이다.